직선 x는 k가 두 곡선과 만나는 점을 각각 A, B라 하고, 자, 길이가 삼 되도록 하는 실수 k 값들의 곱은 하고 k는 영에서 육 사이에 있다고 하죠. 자, 로그 이의 x, 그래프 일단 그려봐야 될 테니까, 자, y는 로그 이의 x는 쉽죠? 그리기가. 얘가 y는 로그 이의 x다. 그 다음에, 자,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여기가 어, 요렇게 마이너스로 요렇게 묶어가지고 x 빼기 육 이렇게 보시면, 자, 이렇게 보는 이유는 평행이동 대칭이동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죠, 지금. 자, x 앞에 마이너스 요렇게 붙었죠. y축 대칭한 거. 자, 여기 앞에 마이너스 붙었죠. x축 대칭한 거. 그리고 여기가 x 빼기 육이면 x축으로 여섯 칸, 오른쪽으로 여섯 칸 움직인 거지, 평행이동. 자, 그러면, 자, 그러면 요 로그 이의 x, 요 그래프 있었단 말이지. 요거를 뭐 했냐면은 얘를 지금 x축으로 대칭이동 한번 하시고요. x축에 대하여 요렇게 될 거고, 요거를 다시 y축에 대해서 요렇게 대칭이동 하시면 어, 좌표도 체크를 해야 되겠다. 여기 지금 일이죠. 그러면 여기 대칭이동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고, 자, 그 다음에는 요게 x축 방향으로 여섯 칸 이렇게 가는 거지. 이렇게 여섯 칸, 그지? 자, 그렇다면 여기에 좌표는 오가 되죠. x절편이. 자, 그리고 놓치지 말아야 될 게 하나 더. 자, 이렇게 생길 때는 점근선이 y축이었단 말이야. 그럼 y축이 여섯 칸을 가면은 점근선은 x는 육으로 바뀌죠. 여기가 지금 점근선이 되겠지. 예, 됐죠? 자, 그러면은 그림을 좀 깔끔하게 그려볼까요, 다시? 자, 그림을 좀 깔끔하게. 어, 얘는 요렇게 빨간색으로 한번 그려놓고, 그 다음 파란색으로 하나 그릴까요? 방금 얘는. 얘는 여기 오 도 지나면서, 뭐, 요렇게, 뭐, 이런 식으로, 요렇게 생기겠지, 그지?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은, 이제 x는 k 그랬는데, 자, 문제 풀기 전에 또 k 범위 놓치면 안 되고, k는 영에서 육 사이라 그랬죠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, x는 k니까 그 x는 k를 지금 이렇게 그릴 거란 말이야. 요렇게 x는 k를 그릴 텐데, 요 x는 k가 아무데나 막 가는 건 아니란 얘기야, 이게. 그럼 아무데나 막 가는 게 아니면은, 어, 요건 없어지고요. 어, 요게 지금 영에서부터 육까지니까 여기 범위까지밖에 안 움직여요. x는 k가 여기 사이에 있다는 거다, 지금. 이럴 때 벗어날 수 없습니다. 자, 그럼 요렇게 그었을 때, 긋다 보면은, 지금 만나는 점을 각각 A, B라고 했는데 여기가 A가 되죠. 요거랑 만나는 점이니까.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B가 될 텐데 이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삼이란 얘기는 에이비의 Y좌표의 차인데 요때는 에이와이좌표가 더 크거든. 그러니까 일단은 Y좌표를 구해, 구해가지고 뺄 때 A에서 B를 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좌표 한번 쳐, 이거 써보면 K, 로그 이의 K, 자, 점 B는 K, 마이너스 로그 이의 육 마이너스 K죠. 자, 계산을 좀 해야 되니까 요거를 좀 좀 이렇게 좀 밀어놓고요. 밀어놓고. 자, 그러면 이제 요거, 여기 이제 Y좌표를 보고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겠지. 자, 여기에 A의 Y좌표에서 B의 Y좌표를 빼요. 로그 이의 K 빼기, 그리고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바뀔 거고, 로그 이의 육 빼기 K인데 요게 삼 되는 K 값을 찾아주면 되겠고, 근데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거 말고. 두 번째는 뭐냐면은, 자, 아까 전에 여기 있었던 거 요걸 다시, 요걸 다시 보면은 얘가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거리다 보면은 저 요런데, 요런데, 그리고 요, 여기 요런데, 요런데 보시면은요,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, 자, A 점의 좌표가 여기가 되고, 이럴 때는 B, B점의 좌표가 여기에 생기거든. 이번엔 B가 더 높이 있어. 그러니까 Y좌표의 차를 구할 때 요 Y좌표에서 요거를 빼야 돼요. B에서 A를 빼야 돼. 그러니까 마이너스 로그 이에 육 빼기 K에서 로그 이의 K를 뺐더니 요게 삼이 된다는 거지. 자, 그럼 요거 계산 이제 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로그 이에 요게 뭐죠? K 곱하기 육 빼기 K가 요게 이의 세제곱 요렇게 팔 되고, 아, 이제 아니죠. 큰일 날 뻔했네. 요게 삼이고, 그지? 그러면 이제 K 곱하기에 육 빼기 K가 이의 세제곱 팔 되고, 자, 그러면 식 정리하시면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더하기 팔이 영이고, 자, 인수분해가 되긴 하지만 문제에서 요 곱한 게 얼마냐 물었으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, 자, 팔이에요. 요렇게 바로 찾자고. 자, 두 번째는 요거를 좀 풀면은 마이너스 저쪽 우, 어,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시면은, 자, 로그 이에 여기가 k 곱하기 육 빼기 k가 되고, 요게 마이너스 삼이고, 그러니까 k 곱하기 육 빼기 k가 이의 마이너스 삼 제곱이니까 팔분의 일 되지.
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팔분의 일은 영. 자, 요것도 근계수 관계를 써가지고 두 근에 곱하시면 팔분의 일 되죠. 자, 됐지? 그런데 문제가 전부 다 곱해 그랬으니까 요거 두 개 곱한 거 팔, 여기 두 개 곱한 거 팔분의 일. 그러면 네 개를 다 곱한 거는 일이겠죠? 따라서 모든 실수 K값에 곱 그랬으니까 정답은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확인 한번 하시면요. 뭐 어떻게 K값이 네 개냐 이건데, 자, 한번 요거 확인을 해볼까? 자, 얘가 여기에 있을 때 삼 되는 거 하나 있고요. 얘가 요런 데 오잖아요. 그럼 요런 데 어디 오면은 요만큼 길이가 이렇게 삼 되는 게 하나 또 있다 이런 얘기고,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또 옮겨오다 보면은 또 요럴 때 있을 때 여기가 이렇게 삼 되는 게, 아, 이거 삼, 길이 삼 되는 게 또 있다는 얘기고요. 그 다음에 얘가 요 바깥쪽, 요쪽으로, 요쪽으로 이렇게 오면은 여기 만나는 데 또 있죠. 여기서 만나고 이렇게 만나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요, 요 길이가 삼 되는 게 또 있다는 얘기야. K가. 이렇게 해서 K 값이 네 개라는 겁니다.